왜 북아프리카는 사막이 되었을까? 오늘은 조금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제도의 문제, 특히 사유재산권의 부재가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오늘날 모래바람이 휘몰아치는 리비아, 에티오피아, 이집트, 로마 시대만 해도 이 지역은 놀랍게도 비옥한 농토였습니다. 로마인들은 열심히 땅을 일구고 멀리서 물을 끌어오기 위해 관개시설을 세웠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남아있는 그 시설들은 그만큼 튼튼하고 정교했습니다. 로마인들이 이렇게 땅을 가꾸고 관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유재산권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내 땅이라는 확신이 있었으니 아낌없이 투자하고 노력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로마가 몰락한 뒤 북아프리카는 아랍 세력과 오스만 튀르크 제국의 손에 들어갑니다. 이들은 로마와 달리 사유재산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땅은 통치자의 것이 되었고 백성들은 단지 그 땅을 빌려 쓰는 처지가 되었죠. 그 순간부터 땅은 빠르게 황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고요? 누구도 자기 땅이 아닌 곳에 땀 흘려 관개시설을 만들거나 애써서 농사를 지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람들은 농업 대신 유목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염소 같은 가축은 풀뿌리까지 다 뜯어먹어 땅을 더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풀 한 포기조차 남지 않으면서 북아프리카는 끝내 사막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이 사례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유재산은 성실과 책임을 낳는다. 내 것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은 스스로 노력합니다. 게으르거나 방치하면 결국 그 피해를 내가 떠안기 때문이죠. 또한 소유권은 주인의식을 불러옵니다. 자기 땅, 자기 집, 자기 물건에는 당연히 애착을 갖게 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정성을 쏟고 지키려 하고 책임을 집니다. 반대로 사유재산이 인정되지 않으면 어떨까요? 사람은 주인의식을 잃고 성실성도 사라집니다. 내 것이 아닌데 왜 아끼고 지켜야 하지? 라는 생각이 퍼지게 되는 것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유재산권은 단순한 개인의 권리를 넘어 사회 전체의 번영을 좌우하는 제도입니다. 재산권이 보장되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노력하고 그 힘이 모여 풍요로운 문명이 만들어집니다. 사유재산권이 주는 힘은 성실을 낳고 책임을 키우며 문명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BTC-moa였습니다.